SM5 LE 순정형 카메라 소니 거로 달아드렸고, 여기다가 카메라 없다 여기다 하나 더 뚫는 또라이들이 있어요. 여기다 하나 더 뚫어버린다 그러면 차가 완전히 바보가 되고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별놈이 다 사는 나라예요 이게. 자, 이 부분은 이제 납땜을 해드릴 거예요. 납땜을 뭐 완벽하게 해드렸고 또 올 일 없지. 전에 단골에서 또 왔다는데 잘해줘야지. 예. 요거는 집에 가서 먹겠습니다. <laughs> 이러면 안 되고, 이러면 안 되고. 미안해. 어쨌거나 우리 집은 웃긴 게 예약해봤자 의미가 없어. 먼저 온 사람이 임자야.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먼저 한테 가라고 할 수 없잖아. 혼자 일하고. 예. 선은 요렇게 깔끔하게. 선 요 안을 빼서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제 라스트로 이거 순정형 카메라 소니 걸로 달아드렸어요. 소니 엑서머 CCD2는 이제 끝났지. 이제 엑서머로 가는 거지. CCD2 얘기하면 요즘 이제 촌놈 소리 듣고 이제 바뀌었어요. 이미지 센서가 바뀐 겁니다. 완벽하게 자신있게. 반일을 왜 해? 일본 가서 반이라던가 왜 우리나라에서 반이라고 지랄이야.